자, 이번에는 정석 수학 상 연습문제 일 다시 십팔 번 어, 곱셈공식 변형 문제인데 마찬가지. 자, 그림 설명이 되어 있고 원하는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이 문제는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고 모의고사도 나왔던 문제고 아주 자주 보게 될 문제다, 겠지. 그래서 꼭 한 번은 풀어보고 기억하세요. 자, 문제로 바로 갈게. 문제 가면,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얼마? 반지름 길이가 나와 있네. 팔. 오케이. 반지름 길이가 팔. 반지름 길이가 팔인 사분원. 사분원이 뭐냐면 혹시 원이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원이 있으면, 그지? 원에, 원에서 이렇게 지름이 있고, 그지? X축, Y축이라 치면 이만큼 도형은 이 원의 몇 분의 몇? 사분의 일이지. 그래서 중심각이 몇 도? 구십 도인 부채꼴을 뭐라 부른다? 사분원이라고 부른다, 그치? 오케이. 중심각이 몇 도? 구십 도인 부채꼴을 사분원이라고 부른다. 용어 하나 좀 기억하시고, 그렇다 치고, 자, 이때 사분원 오에이비에서 이렇게 부채꼴 오에이비에서 내부의 넓이가 십팔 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 오씨디이. 지금 필요한 건 누구? 요만큼, 그지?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넓이가 십팔 제곱센티미터래. 어. 오케이. 이때 원하는 문제를 볼게요. 선분 에이씨, 에이씨 요 길이와 그 다음에 또 씨이 요 길이와 또 이비, 오케이, 요 길이의 합을 구하래. 녹색 길이의 합을 구할 거다, 그치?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주어진 조건하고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식을 세우는 게 우선인데 잘 보세요. 자, 먼저 자, 주어진 조건은 뭐지? 지금 내부 넓이가 얼마? 십팔인 직사각형이잖아. 그러면 직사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지? 근데 가로 세로를 대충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쌤은 잘 봐봐. 가로 길이 이만큼 길이를 A라고 둘게. 과감하게. 그러면 세로 길이는 어떻게 두면 돼? B라고 둬서, 그래서 내가 첫 번째 만들 수 있는 식은 뭐지? A 곱하기 B, 가로 곱하기 세로가 얼마? 십팔이다. 그지? 이런 조건 하나 만들었고, 그럼 문제는 또 뭐야? 지금 모르는 문자 몇 개지? 지금 두 개인데 식은 몇 개? 하나밖에 없지. 그럼 너네들이 식을 한 개 더 만들어줘야 되는데, 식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이 뭘까요? 오케이. 반지름을 이용하는 건데, 자, 반지름이 나와 있잖아요, 지금. 그지? 이 현재 이 사분원의 반지름이 팔이잖아. 그지? 그러면 요렇게 얼마야?
당연히 팔인 거지. 반지름이잖아, 그지? 얘가 팔이면 어, 여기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보이지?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네, 그지? 두 번째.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팔의 제곱, 그죠? 아, 십팔이 아니고 팔의 제곱. 반지름 길이는 팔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얼마? 팔의 제곱 육십사다, 그지? 그러면 이 두 조건을 보면 모르는 문자 몇 개? 두 개. 식도 몇 개? 두 개. 연립하면 뭔가 나오겠네. 그래서 얘를 정리해주면 곱셈공식 변형이다, 그지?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가 육십사고 a 곱하기 b가 십팔이랬잖아. 그래서 십팔을 여기다 대입할까? 그러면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십팔 곱하기 이 하면 삼십육, 넘기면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육십사 하면 백. 따라서 a 더하기 b는 얼마? 십, 뿔마 십인데, 그지? 길이니까 양수겠지. 그래서 당연히 십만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된 조건 두 가지 뭐 있지? A 곱하기 b는 십팔, a 더하기 b는 얼마? 십. 그지? 두 수의 합과 곱을 알게 됐다. 그죠? 요 상태에서 지금 원하는 문제를 볼까? 원하는 문제 다시. 자, 원하는 문제는 지금 이 길이. 자, 이 길이부터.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해? 첫 번째 길이는 반지름 팔에서 b를 빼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팔 빼기 b야. 그죠? 첫 번째 거는 팔 빼기 b. 그지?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대각선 길이랑 똑같잖아. 이 대각선이 얼마? 반지름 길이랑 똑같을 거고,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 팔이 될 거고, 그지? 오케이? 어, 팔. 그 다음 마지막 씨에이, C의 길이는 요 전체 팔에서 누구 빼면 돼? A를 빼면 되지. 얘는 팔에서 A를 빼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내가 지금 구할 길이는 뭐지? 지금 팔 빼기 B 더하기 요 팔 더하기 팔 빼기 A 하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그거 세 개를 다 적어볼까? 팔 빼기 B 더하기 팔 더하기 팔 빼기 A를 구하면 돼. 그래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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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팔이 이십사고 마이너스 묶어내면 A 더하기 B가 남지. A 더하기 B가 얼마? 십이잖아. 십을 대입해 주시면 따라서 원하는 답은 얼마? 십사가 되겠다. 알겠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된다. 자, 요 문제 자주 볼 거니까 꼭 좀 기억하고 다음에 혹시 시험 나오면 꼭 좀 맞추세요. 알겠죠? 오케이. 자, 수고했습니다.